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대전환 입법노동자 조정훈입니다. 오늘 저는 가석방 없는 종신형 도입을 위해 형법을 개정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요즘 우리 국민들은 묻지마 범죄로 불안에 떨고 계십니다. 묻지마식 칼부림 난동이 계속해서 일어나더니 호신용품은 불티나게 팔리고 있고 매일 다니던 길도 다니기 무섭다는 마음들이 들고 있습니다. 주말에 강남역 한복판에 장갑차와 중무장한 경찰들이 존재해도 과하다고 느끼지 않은 사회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밤길도 안전히 걷던 소위 치안 강대국 대한민국이 이제는 백주대로 칼부림이 일어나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건 아십니까? 우리나라의 전체 범죄 발생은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악랄한 흉악범죄만큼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끔찍한 범죄가 계속 발생하면서 가장 두려움에 떠는 사람은 피해자이고 그 가족들입니다. 최근 신림동, 성남 등에서 일어난 칼부림 사건뿐만 아니라 부산에서 일어난 돌려치기 사건도 시민들을 분노와 두려움에 휩싸이게 했습니다. 소위 돌려치기남, 여기서 수화통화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이 뭐라고 번역할지도 모르는 그런 단어들이 이제는 모든 국민들이 아는 그런 어휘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부산 돌려치기남은 탈옥해서 나를 고발한 사람을 죽여버리겠다 라는 말도 구치소에서 서슴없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피해자는 이제는 이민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왜 피해자가 두려워해야 합니까? 그분들은 엄정한 처벌을 피해자와 그 가족분들은 엄정한 처벌을 요구하셨습니다. 같은 사회에서 다시 함께 사는 것이 너무나도 두렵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피해자의 요청에 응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와 연대하는 것이 정의 실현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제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와 연대해야 되고 그것이 정의의 실현입니다. 이제 두려움에 떨지 않는 안전한 사회를 국가는 보장할 의무가 있고 이것이 우리가 국가에 세금을 내고 국가라는 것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입니다. 불행하게도 나쁜 사람들은 항상 존재합니다. 우리 사회도 예외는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 사회에서 영원히 격리되어야 할 소위 괴물들이 존재하는지 모릅니다. 이런 과정에서 행정부와 많은 논의를 했는데 이 가장 단순하게 생각하는 사형제도에 대해서 행정부는 현실적으로, 외교적으로, 철학적으로, 윤리적으로 쉬운 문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또 사법부는 실질적 종신형을 위한 사형 선고는 안 된다는 판결을 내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격리시켜야 될 괴물을 격리하는데 커다란 구멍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구멍은 방치할 수 없는 수준으로 커져가고 그 구멍에 빠지는 피해자들은 속절없이 늘어나고만 있습니다. 무기징역을 받은 정말 강력 범죄자 중에서 가석방되어서 사회로 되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매년 최소한 10명 이상이고 많은 해는 40명이 넘게 무기징역을 받은 강력범죄자가 소위 가석방의 혜택을 이어서 사회로 돌아오고 있고 그분들에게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은 두려움에 덜덜 떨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해자에게 선량한 시민들이 공포를 느끼는 것은 납득해서는 안 되고 용납해서는 안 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통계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보복범죄, 정말 말하기도 싫은 보복범죄는 해마다 늘어가더니 이제는 연간 400건 이상의 보복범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이 더 이상 이 악랄한 흉악범죄자들 때문에 피해자가 두려워하고 유족들이 밤잠을 설치는 나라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이 이 가해자가 두려워서 이민을 생각하는 나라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형 집행이 어렵다면 절대로, 절대로 가석방할 수 없는 종신형 제도를 만들고 무기수에 대한 가석방 요건과 기간도 이 기회에 더 강화하려고 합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이 법안의 발의로 인해서 형법이 개정되어서 대한민국이 보복범죄는 이제 계획조차 못하는 피해자가 두 발 뻗고 편하게 잘 수 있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법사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발의에 그치지 않고 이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는 그 순간까지 힘을 내서 정말 가석방 없는 종신형 제도를 도입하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